바르게 걷는 것은 보기에도 좋지만 건강을 지키는 데도 중요합니다. 이 문제는 잘못된 걷기 습관 때문에 신체의 균형이 무너지거나 관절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적지 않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올바르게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성 옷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람은 걸음마를 떼면서부터 평생 걸으며 살아가죠. 걷는 것은 단순한 이동의 의미만 갖는 것이 아닌 전신을 이용하는 움직임으로 우리 몸의 뼈와 근육 그리고 관절까지 모든 부분에 자극을 주는 운동인데요. 걷는 자세가 올바르지 않을 때 이것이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걷기 운동은 몸 전체를 사용하는 만큼 걷는 모양새에 따라 전신의 근골격계에 영향을 미치고 장시간에 걸쳐 조금씩 변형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조금만 걸어도 금방 피곤해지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잘못된 보행 습관과 변화된 체형에 의해 몸의 하중이 정상적으로 분산되지 못하고 걷기 기능이 올바르게 작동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잘못된 걸음걸이를 교정하기 위해서는 바르게 걷는 습관을 길들여 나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혁신적인 기술력과 노력을 통해 올바른 자세로 걷는 데 도움을 주는 기능성 옷을 선보인 곳이 있어 화제라고 합니다. 직접 개발사를 찾아가 기능성 옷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저희 회사는 현대인들의 몸매를 젊고 아름답게 그리고 건강과 행복을 주는 데 목적이 있으며 전 세계 트렌드에 맞는 친화적인 소재와 디자인으로 체형 보정을 위한 기능성 속옷을 제조 및 판매하는 전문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기능성 속옷 외에 올바른 걸음걸이를 위한 기능성 운동복을 개발했습니다.
이곳은 보정 속옷에 과학과 미학의 조화를 더해 한국인의 체형에 맞는 입체 패턴을 개발하고 기존에 규격화되어 있던 사이즈 틀에 맞추는 방식에서 벗어나 자신의 몸에 맞는 기능성 보정 속옷을 선보여 많은 고객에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속옷이 아닌 기능성 운동복을 제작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서 기능성 운동복을 만들게 되었을까요?
그동안 국내 기능성 보정 속옷의 시대를 열고 현대인들에게 올바른 자세와 아름다운 몸매를 되찾아주는 일에 기여해왔습니다. 최근에는 바른 자세로 걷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일이 사회적 책임이라고 생각해서 바른 자세 걸음걸이라는 캠페인을 시작으로 기능성 운동복을 새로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자세로 자신의 신체 구조가 얼마나 틀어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모션 픽처를 이용한 개별 체형 측정 분석 및 관리 시스템을 자체 도입했다는데요. 삼 차원 적외선 센서를 통해 뼈의 각도와 근육 상태를 측정해 고객에게 쓰리디로 보여주며 몸의 휘어짐 상태나 틀어진 정도를 정확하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객에게 맞는 사이즈로 기능성 운동복을 제공하는데요. 이 기능성 운동복은 외관상 일반 스커트 같아 보이지만 엉덩이 부분의 입체 패턴으로 우수한 hip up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허벅지와 골반을 고정시켜 올바르게 운동할 수 있도록 상부와 하부에 탄력성이 강하며 통풍이 잘 되는 재질의 골반 밴드를 부착했다고 합니다.
체형 관리사님께서 정말 저에게 맞는 옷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입어보니까 편안하고 몸이 좀 가벼운 것 같고 느낌이 좋아서 앞으로 기대가 되네요.
다리를 묶고만 있어도 운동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기능성 운동복은 다리 묶기 효과로 밑단폭이 좁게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올바른 걸음걸이 운동 외에 다른 운동을 하거나 편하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밑단 부분에 후크를 달았습니다.
이외에도 전문적인 아카데미 교육을 받은 워킹 전문가가 올바른 자세 교정부터 건강하고 멋스럽게 걷는 법, 몸매를 아름답게 가꾸어 줄 수 있는 운동법 등 총 육 회차에 걸쳐 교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바른 걸음, 올바른 걸음이라는 것은 시선은 어, 정면을 바라보고 허리는 쭉 편 상태에서, 그리고 팔은 또 자연스럽게 흔들어주고요. 그리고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걸어주는 걸음을 말하는데, 이때 바른 걸음을 걷게 되면 숨겨져 있는 일 센티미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매력 자본이 살아날 수 있는 게 올바른 걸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올바른 걸음걸이와 함께 고관절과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제시하고 내적 외적 아름다움을 통해 고객들이 자신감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아, 저는 미용업을 해서 제가 아, 서 있는 직업이잖아요. 한 자리에 서 있다 보니까 다리가 굉장히 많이 부었고 또 골반이 많이 틀어져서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미용을 포기할 정도로 몸이 안 좋았었는데 기능성 운동복을 입고 오늘 자세 교정 수업을 받으니까 정말로 자세 교정이 훨씬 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걷기는 그 자체로 운동이자 건강을 나타내는 척도인데요. 기능성 운동복 착용과 함께 전문가의 워킹 수업으로 잘못된 보행 습관을 고치고 올바른 걸음걸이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길 바랍니다.
기능성 의류 및 체형관리협회와 엠오유 협약을 맺고 워킹 지도 자격과정을 수료한 워킹 전문가가 기업 특강 및 학교 강의, 문화센터, 공공기관의 강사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계획입니다. 아울러 이천이십 년 칠월 청주에 커뮤니티 센터를 오픈할 예정이며 그곳에서 바른 자세 워킹대회를 개최할 것입니다.